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4월 25일 목요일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 대응해 보도록 하지요. 자, 일단은 말이죠. 이 이슈를 제가 작성을 하고 만들고 배포를 하는데요. 다른 유료 사이트나 그 리딩방 뭐 이런 쪽에서 많이 퍼서 이렇게 나르는 것 같아요. 종목들이 이제 움직이는 것들이 보이는데 예전부터 뭐 긴가민가 했습니다만은 그런 확신이 드네요. 그래서 이슈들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꼼꼼히 좀 보시고 미리 이제 선취매해도 그렇게 크게 부담 없을 것 같아요. 뭐 추격 매수 돈 들어오는 거 추격 매수를 통해 가지고 대응을 하는 것보다 차라리 이런 그 이슈, 제가 말씀드리는 이슈에 제일 이제 탄력적인 종목들을 갖다가 저점에서 사든가 아니면은 미리 사놓고 그리고 장중에 그 이슈가 부각이 되는 걸 기다리는 거, 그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선취매를 해놓고 그러면은 일단은 안 움직일 때 매수를 해놓는 거기 때문에 일중으로 반응이 없다 이러면은 그냥 뭐 매도를 하면은 손실은 크진 않거든요. 수수료 비용만 좀 나갈 뿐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만약에 이제 반응이 온다 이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번 이제 크게 움직이겠죠. 그럼 그때 팔면 되는 거니까 이익 보는 종목들의 그 크기가 크고, 오히려 손실 보는 종목들은 그냥 움직임이 없으니까 본전에 판다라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좀 대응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참고로 하시고요. 자, 이슈 점검을 해보도록 하죠. 자, 한주, 우리가 저기 한주 소금이라고 있죠. 이쪽이 정제염인데요. 일단은 그 저기 사고가 났답니다. 저기 한 보름 전인가요? 그래서 이제 그 중대재해 때문에 공장 가동이 중단이 되면서 소금 생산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식품업계 들어가는 한주 소금이 올스톱이 되는 상황. 그래서 식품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을 만들지 못한다라는 그런 이제 그 우려의 소리가 지금 나오고 있네요. 통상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이제 한주 소금이 이제 그냥 독점입니다. 독점. 예, 이쪽은 이제 그 저기 열병합 발전소에서 나오는 고압의 그 증기나 뭐 이런 걸 이용을 해서 적은 비용으로, 그러니까 절반 가격의 비용으로 소금을 생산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쓰는데 거의 독점이다라는 거.
근데 이제 중단이 됐으니까 이제 다른 이제 소금 회사들이 좀 부각이 되거나 아니면 소금 생산 차질이니까 일단 식품 가격 인상 요인이 좀 발생이 됐다, 그죠? 그거를 좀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소금 하면은 인산가가 대표적인 거고, CJ 제일제당 같은 경우도 이제 그 한주 소금을 납품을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 대상홀딩스라든가 샘표식품, 신송홀딩스도 소금 생산보다는 소금을 갖다가 이제 공급을 받아서 이제 가공식품을 만드는 쪽으로 지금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CJ 제일제당 같은 경우는 무의도, 뭐 신의도인가요? 전라남도 신의도, 그쪽에 대규모 그 염전 공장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천일염 쪽으로 하는 쪽이고, 정제염하고는 좀 틀립니다. 천일염 하는 쪽은 진짜 그 저기 소금밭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격자로 해가지고 소금에서 이제 바닷물 끓여들여다가 그 태양으로 그 말린 다음에 거기서 긁어내는 그런 방법이죠. 그게 이제 천일염이니까. 일단은 인산가가 테마 쪽으로는 좀 탄력이 있을 것 같아요. 주목을 하시고. <coughs> 자, 윤통이 세계 세제 <coughs> 정비를 해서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하겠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주은행하고 현대기아차가 제일 핵심인 것 같아요. 금융주들도 전방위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긴 하는데, 요런 부분은 이제 테마성으로 좀 이해를 하고요. 현대기아, 제주은행. 자, SK하이닉스 HBM 생산기지로 청주 M15X 낙점이다. 20조 투자 단행이다. 예, 반도체 관련주들 전방위적으로 좀 보죠. 어제는 YIK가 삼성하고 계약관계 공시 이슈가 나오면서 1%대 봤는데요. 그렇게 거래가 들어와도 1%에서 2% 왔다 갔다 하다가 오후 들어가지고 갑자기 그냥 튀어버리더라고. 예, 8% 넘게. 역시 반도체 이제 물량 소화 과정을 갖다 거치는 과정이 상당히 손에 땀을 쥐는 그런 부분이 되겠네요. 자, 반도체 소부장 MK전자가 음극재 도전이고요. 현대차는 아이오닉 9에 SK이온 배터리 탑재된다는 거. 2차전지 어제 좀 강세였다, 그죠? 네, 2차전지 보도록 하고요. 실적 호조세 발표 나온 게 삼성바이오로직스, LG이노텍, 삼성물산, 한화오션, LG하우시스, 동국CM 이런 쪽인데요. 삼성물산 같은 경우 value up으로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보고요. 한화오션은 이제 겹테마 쪽으로 되어 있죠. 실적도 좋은데 조선주 뭐 이런 쪽으로 봐야 되니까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틱톡 강제 매각안, 미국의 상원 통과했다는 소식.
희토류 관련주 움직이는 배경이 되겠습니다. 자, 앱토피아에서 발표가 나왔는데요. 스레드가 미국 1일 활성 사용자 지난해 12월 달부터 해서 X를 추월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 관련은 이제 치지직 관련주가 되겠습니다. 온라인 광고 관련주, 플랫폼 관련주, 이렇게 해서 시간에 그래서 플레이디, 이엠넷, 레비코퍼 뭐 이런 쪽 같은 경우가 상한가 급등 뭐 이런 쪽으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요거가 좀 부각이 될 것 같아요. 자, 킹달러의 수혜주로 뜨는 조선, 주가도 안정적 우상향이다. HD 현대마린 공모가 83,400원, 수요 예측에서 경쟁률 201대 1. 조선주 보도록 합니다. 요즘 뭐 성광벤드 쪽하고 동성화인텍이라든가 태광, 태웅 뭐 이런 쪽 움직임이 나쁘지 않다, 그죠? KPS인가요? 그쪽도 이제 조선주로 알고, 현대힘스도 마찬가지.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외국산 차별 하나, 유럽, 중국 의료기기 조달 관행, 조사. 요거는 이제, 요거 나오면은 이제 우리나라, 의료기기 중에서 주사기 같은 거, 주사기, 그 다음에 뭐 저기, 응급 뭐 구호, 비치 품목 있죠? 메디아나 거, 뭐 이런 거, 회사가 좀 움직입니다. 그래서 옛날 삼성제약하고 뭐 세운메디칼 이런 쪽이 좀 움직임이 좀 나오니까 좀 보도록 하고요. 자, 롯데손보에서 손보 매각이 진행이 되고 있죠. 우리금융지주에서 지금 참여를 한답니다. 어제도 올랐습니다. 롯데손보는 요 근래에 우상향이 좀 급해요. 자, 잇따른 대형 수주 한화큐셀 미국 태양광 보폭 넓힌다. SDN, 한화솔루션, 현대에너지솔루션, 대명에너지까지 보도록 합니다. SDN하고 대명에너지가 탄력이 제일 높아요. 자, 미중 전력 소비 폭발, 구리 수혜주 담아라. 구리하고 전선, 전력 변압기 관련주 어제 제룡전기 또 추가로 급등했다, 그죠? 어제 그 오전, 엊그제 오전인가요? 엊그제 오전에 눌림 조정이 좀 나오다가 한 11시, 12시 기점에서 터닝을 하더니 바로 급등을 나왔거든. 그러면서 어제 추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상당히 좀 고무적이네요. 자, 가팔라지는 저출산 또 최저치 경신이다. 꿈비 아가방 컴퍼니 저출생 관련주. 자, 한국 기업이 만든 세계 최초 주차 로봇 극비 테스트 판교에서 했답니다. 요거는 만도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다 로봇주도 같이 곁들여서 보도록 하죠.
출시 한 달도 안 됐는데 샤오미 전기차 주문 7만 대 돌파했답니다. 요거 상신브레이크하고 유로 우리 산업 요거 두 개, 세 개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샤오미 전기차 그리고 주차 로봇 관련주, 저출산 관련주, 구리 관련주, 변압기 전선 관련주, 태양광 관련주, 매각 관련주 하고요. 의료기기 관련주 하고 조선 기자재 관련주, 온라인 광고 관련주하고 희토류 관련주, 실적 호조 관련주, 2차전지, 반도체 관련주 하고요. 밸류업 관련주, 그리고 소금 관련주 이렇게 오늘 주목을 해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입니다.